갱년기 불면증은 원인도 다양합니다. 불면증도 괴로운데 함께 동반되는 증상들을 보면 그 원인을 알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잠만 푹 자도 살 것 같다시는 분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3분 갱년기의 갱스타입니다. 불면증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갱년기의 불면증은 더더욱 여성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불면증과 함께 오는 증상별로 대처법이 다르니까요. 끝까지 주목해 주세요. 첫 번째, 갑자기 올라오는 열감. 특히나 상체나 얼굴로 훅 하고 올라오는 상열감과 함께 나타나는 불면증은 갱년기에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이와 같은 불면증의 원인은 여성 호르몬의 변화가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무너뜨리기 때문인데요. 이런 경우 자기 전 심호흡을 하고 내쉬는 숨을 길게 하는 것이 자율신경을 안정화시켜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증상이 가볍게 시작될 때부터 맥문동차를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 주체할 수 없는 감정 기복을 느끼시는 분들은 화나 짜증, 우울, 무기력으로 생각이 많아지면서 불면증을 동반하기도 하죠. 이와 같은 불면증의 원인은 평소에도 예민하고 걱정이 많은 사람에게서 흔하게 나타납니다. 갱년기 호르몬 변화로 인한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기 때문인데요. 이런 경우 낮에 땀을 가볍게 배출할 정도의 운동을 하시거나 명상, 기도 등 종교나 봉사활동들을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심한 경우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는 약을 처방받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허리나 무릎 등 관절 통증과 질건조증을 비롯하여 피부도 거칠고 건조해지는 증상이나 발바닥이 갑갑하고 열감이 함께 발생하는 불면증의 경우입니다. 이와 같은 불면증의 원인은 호르몬 분비기관인 부신에서 호르몬이 충분히 분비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경우 낮에 가볍게 햇볕을 쬐고 서리태, 참깨, 흑미 등 블랙푸드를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숙면에 도움이 되는 멜라토닌 영양제나 타트체리 주스 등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잠은 쉽게 들 수 있지만 꿈을 많이 꾸고 생생하게 꾸면서 비몽사몽하게 깊은 잠을 자지 못하는 불면증입니다. 이와 같은 불면증의 원인은 평소 건강 염려증이나 불안감이 높으신 분들이 여성 호르몬 부족으로 뇌의 깊은 렘 수면을 방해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경우 미네랄을 흡수해서 천연 신경 안정제 역할을 하는 영지버섯을 차로 드시거나 칼슘제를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불면증과 함께 오는 증상들과 대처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3분 갱년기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더 유익한 정보를 전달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갱년기스타 갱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